대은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한 주 기도하며 기대하며 잘 보냈나요? 때로는 우리의 방법대로 우리의 시간대로 움직이지 않아서 사람들은 많이 낙심하고 기도를 놓아버리게 돼요. 하지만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대로 모든 일이 이루어졌을 때 가장 선하다는 것을 선생님은 믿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의 찬양을 입술로 고백하면서 다짐하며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렸으면 좋겠어요. 믿으며 기다려, 사랑해 축복해, 같이 일어나서 율동 준비! 대은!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최선의 시간에 최고의 방법으로 놀라운 계획 안에 인도하시죠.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사랑해 사랑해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해 축복해 주님의 능력으로 내 삶에 평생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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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할 거야.
자, 이제 옆에 있는 친구를 꼭 안아줘요. 옆에 있는 친구와 짝손 뼈쳐요. 옆에 있는 친구를 꼭 안아줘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고백해요.
사랑해 사랑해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해 축복해 주님의 능력으로 내 삶에 평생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언제나 함께 할 거야.
한 번 더 옆에 있는 친구를 꼭 안아줘요. 옆에 있는 친구와 짝손 뼈쳐요. 옆에 있는 친구를 꼭 안아줘요. 예수님의 사랑으로 고백해요.
사랑해 사랑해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해 축복해 주님의 능력으로 내 삶에 평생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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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할 거야. 내 삶에 평생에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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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할 거야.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지난주에 어린이날이었는데 즐겁게 보냈나요? 그리고 무엇보다 선생님이 직접 선물도 주고 친구들 만나러 갔었는데 엄청 반가웠지? 그치? 아니라고 해도 전도사님은 반가웠을 거라고 생각할래. 그럼 우리 오늘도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영은 선생님과 마음을 다해 기쁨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최선의 시간에 최고의 방법으로 놀라운 계획 안에 인도하시죠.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우리 이 시간에는 마음 모아 기도할 때 이영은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기간 동안 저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말씀을 놓지 않고 기도를 놓지 않고 주님 앞에 더욱 나아가기를 힘쓸 수 있게 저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답답하고 또 언제 끝날까, 끝날 듯 말 듯한 이 기간을 보내면서 저희가 더욱더 주님 앞에 가까워지고 주님과 나와의 관계에 있어 고쳐야 될 부분들을 발견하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 친구들 기도를 놓지 않고 말씀을 들으며 마음에 새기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다시 모였을 때 정말 큰 힘이 되어서 서로가 서로를 지탱하고 서로가 서로에게 사랑을 흘려보내는 통로가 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세요. 우리 목사님, 또 사모님, 그리고 우리 전도사님, 그리고 부모님들, 우리 선생님들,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세요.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이 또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계속 계속 생각이 나고 묵상하고 궁금한 것이 있다면 주님께 물어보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말씀이 심겨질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7장 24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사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예수님이 우리의 영원한 왕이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지난주 영상 예배에서 집중의 박수를 배웠었는데 기억이 나나요? 기억난다고? 이 박수가 박자가 굉장히 중요한 박수인데 잘 기억하나 한번 해볼게요. 친구들, 집중의 박수를 집중! 우와, 박자 감각이 아주 뛰어난데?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집중의 박수를 집중! 네, 집중하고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친구들, 우리가 몇 주 동안 다윗의 이야기를 듣고 있잖아. 잊어버리지 않았지? 우리 친구들 다 똑똑해서 기억하고 있을 거야. 사울왕의 이야기부터 다윗이 골리앗을 믿음으로 이긴 일도, 그리고 완전 찐 친구 요나단 이야기까지. 오늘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약속을 해주셨대. 무슨 약속을 해주셨을까? 우리 한번 잘 들어볼게요.
다윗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되었고 하나님은 다윗과 그 나라를 지켜주셨어요. 얘들아, 왕은 어디에 살지? 어디에 살까? 맞았어. 궁전에 살지. 다윗도 궁전에 살았어. 그런데 평안하게 잘 지내고 있던 다윗에게 소원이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선지자 나단이라는 사람에게 자신의 소원을 말했어. 그 소원은 바로 언약궤와 하나님께서 머무실 성전을 짓고 싶은 거였지. 다윗의 마음을 아시고 그날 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어요. 성전을 짓는 건 내 뜻이 아니야. 나는 어디에서든지 너희와 함께하고 있어. 나는 너희들이 지낼 곳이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하시면서 다윗에게 전하라고 하셨어요. 성전을 짓는 것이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지만 다윗의 마음을 기쁘게 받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위해 하신 일들을 기억하게 하셨어요. 그리고는 다윗에게 약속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낼 땅도 주시고 또 지켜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다윗의 자손들 중에서 왕을 세울 것이라고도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절대 떠나지 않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나단은 하나님 말씀을 다윗 왕에게 전해주었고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저와 제 자손들을 통해 더 큰 일을 이루신다고 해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하면서 기도했어요. 친구들, 약속은 지켜야 하는 거죠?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셨을까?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지키셨어요. 이후에 구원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요. 예수님을 통해 이 땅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고 또 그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이 되셨어요. 우리는 우리의 최고의 왕이 예수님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또 기도합니다. 한 주 동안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온전한 마음을 드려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자녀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의 최고의 왕은 예수님이라는 걸 기억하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 시간입니다. 우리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습니다. 드리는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지난주 영상에서 말씀 암송하는 노래 배웠었죠? 우리 이번 주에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말씀. 아멘! 우리 이번 주 주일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먼저는 하나님 아버지께 사랑해요 라고 고백하고, 두 번째는 우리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하고 꼭 안아드리기도 하고 뽀뽀도 해드리세요. 그래서 이번 만들기는 친구들의 마음을 담아서 사랑의 카네이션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전도사님이 액자, 그리고 꽃, 그리고 여기에 메시지 적을 잎까지 준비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사진을 보냈는데 조금 옛날 사진이라서 친구들 사진 바꾸고 싶으면 바꿔도 상관이 없어요. 먼저 우리 친구들 사진을 한번 동그랗게 오려볼게요. 전도사님은 전도사님 사진으로 해보겠습니다. 동그랗게 다 잘랐죠? 우리 카네이션 모양이 어때? 이렇게 동글동글하지 않고 여기 끝이 뾰족뾰족하잖아. 우리 친구들 모양 있는 가위 있으면 가위로 이렇게 잘라줘도 되고, 아니면 없는 친구들은 일반 가위로 이렇게 뾰족하게 잘라주세요. 모양을 내주세요. 조금 어렵네. 전도사님 모양 있는 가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꽃잎이 뾰족뾰족하게 만들어졌죠? 우리 꽃 중간 부분에다가 우리 친구들 사진을 이렇게 탁 붙여줄 거야. 우리 풀 있는 친구들은 풀로 한번 붙여볼게요. 짜잔! 이렇게 꽃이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clears throat> 메시지를 적을 건데, 전도사님은 엄마 아빠 사랑해요? 를 한번 적어볼 거예요. 엄마 아빠 감사해요. 이런 거 적어도 상관없어요. 한번 적어볼게요.
이렇게 글씨를 적고 이 메시지를 우리 꽃 밑에 이렇게 뒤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한번 붙여볼게요. 네, 이렇게 붙였어요, 전도사님. 이렇게 다 만들었으면 우리 이렇게 귀여운 액자에다가 한번 탁 붙여볼게요. 안 떨어지게. 자, 짜잔! 완성됐어요. 우리 엄마 아빠 방에 요거를 탁 걸어드리면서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리고 꼭 안아주기도 하고 뽀뽀도 해주세요. 이번 주 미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도 말씀 암송 노래 열심히 연습하고 즐겁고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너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말씀. 아멘.